합천군은 마을 이장들과 간담회를 거쳐 두무산 양수발전소 유치 후보지를 결정했습니다. 합천군은 이동 노동자 쉼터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합천군은 제육십팔 회 현충일을 맞아 현충일 추념식을 거행했습니다. 합천군 의회는 제이백칠십삼 회 일 차 정례회를 개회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합천입니다. 합천군은 마을 이장들과 간담회를 거쳐 두무산 양수발전소 유치 후보지를 결정했습니다. 상부 저수지는 묘산면 신제리 일원에, 하부 저수지는 묘산면 반포리 일원으로 정해졌습니다. 그동안 합천군은 두무산 일원에 소규모 양수발전소를 유치하기 위한 주민설명회와 견학을 진행했습니다. 묘산면에서는 찬반투표와 유치청원 동의서 서명운동을 추진했고 대다수의 주민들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사업 유치를 희망했습니다. 군은 후보지 두 곳 주변 지역 주민들에게 설명회와 견학 등을 통해 변경된 사업 내용과 유치 필요성 등을 설명했습니다. 또한 봉산면 압곡리 및 묘산면 산제리, 반포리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양수발전소 유치청원 서명운동을 실시했습니다. 합천군은 이동 노동자 쉼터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현판식에서는 김윤철 합천군수와 장진영 경남도의원, 주식회사 먹깨비 합천지사장이 참석했습니다. 이동 노동자 쉼터는 김윤철 군수의 민선 팔 기 공약 사업으로 이동 노동자들의 권익을 증진하고 이들에게 편안한 휴식처를 제공하기 위해 조성됐습니다. 이동 노동자 쉼터에는 냉난방기와 정수기, 수면의자, 발 마사지 등이 설치됐으며 이십사 시간 운영됩니다. 이동 노동자 쉼터는 이동 노동자 등록 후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며 남녀를 구분해 휴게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합천군은 제육십팔 회 현충일을 맞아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들을 추모하기 위해 현충일 추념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날 추념식에는 관내 보훈단체장과 회원, 보훈가족, 기관, 군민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추념식은 보훈단체장과 기관단체장의 헌화 및 분향, 추념사, 헌시낭송, 현충일 노래 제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합천군 해병대 전우회가 교통질서 자원봉사를 하고 합천 합창단과 합천 청소년 오케스트라가 협연해 엄숙한 분위기 속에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편 합천군은 국가보훈 대상자의 복지 향상을 위해 전적지 순례, 생일 축하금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는 호국 보훈의 달 위문금을 신설하고 참전 명예수당과 독립유공자 유족 예우수당을 인상 지급했습니다. 합천군 의회는 제이백칠십삼 회 일 차 정례회를 개회하고 이십 일간의 일정으로 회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회기는 행정사무감사를 지난 이월 조례를 개정해 일 차 정례회에 유월 팔일부터 십육일까지 실시합니다. 합천군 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의원 발의 조례 재개정안 세 건, 합천군수가 제출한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 및 예비비 지출 승인 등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한편 이날 일 차 본회의에서는 이종철 의원은 황강 광역취수장 설치 사업에 대한 군의 입장과 피해 예방 대책에 대한 질의를 했습니다. 성종태 의원은 오 분 자유발언에서 날로 심각해지는 대형 화물차 등 불법 주정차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대한민국 애란인들의 축제인 난인의 날 페스티벌이 올해도 합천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제칠 회 난인의 날 페스티벌은 합천체육관에서 전국 애란인 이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번 행사는 애란인들의 친목 도모를 위한 각종 친선 경기와 한국 춘란 새싹 판매 및 전시, 경매, 난심기 체험 행사 등 다양한 난 관련 행사가 열렸습니다. 또한 축하 공연, 행운권 추첨, 합천 농특산물 홍보 시식회, 판매 장터 등 부대 행사 등도 다채롭게 마련됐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환영사를 통해 김윤철 합천군수는 앞으로도 합천 춘란에 대한 홍보와 애정을 당부했습니다.
당과
왼쪽으로 치우쳐 계시고요.
한편 난인의 날은 매해 오월 셋째 주 토요일로 한국 춘란 대표 자생지인 합천에서 지정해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합천에서 기념행사를 치러왔습니다.
촬영 먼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합천군 동부마늘 주아단지에서 마늘주아 종구 보급사업 평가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평가회는 김윤철 합천군수와 군의장, 마늘 재배농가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합천군은 생산자 단체, 지역 농협과 협력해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마늘주아 이용 우량 종구를 총 백칠십육 톤 보급했습니다. 이는 백구십 헥타르에 파종 가능한 양이며 올해는 육 점 사 헥타르 면적의 주아를 파종했고 오십 톤 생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생산하기 위해
김윤철 합천군수는 마늘 재배 농가가 웃을 수 있고 지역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해 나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합천군 적중면은 농업기술센터 농업유통과와 적중면 직원 등 이십여 명이 참여해 적중면 횡보마을에 거주하는 고령의 독거 농가를 찾아 마늘 수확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해당 농가주는 적기에 마늘 수확이 이뤄져야 하는데 일손이 부족해 곤란한 상황이었다며 직원들이 제 일처럼 도와줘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이필호 적중면장은 농번기에 부족한 인력으로 인해 농산물 수확에 어려움을 겪는 농가들을 위해 이번 일손 돕기를 시작했다며 농촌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합천군은 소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국도비 보조사업 및 공모사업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군은 이천이십사 년 사상 최대 국도비 확보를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김윤철 합천군수 주재로 중앙정부 및 경남도 시책과 연계한 주요 현안 사업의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군은 아흔다섯 개 사업, 이천칠백사십삼억 원 규모의 국도비 확보를 목표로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향후 대응 전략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한편 군은 이날 보고회에 나온 사업을 보완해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경남도와 중앙부처 등을 방문해 사업 타당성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또 지역 국회의원 등 인적 네트워크를 가동하는 등 사상 최대 국도비 확보와 각종 공모사업 선정을 위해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합천군은 여성 친화도시 조성 중장기 기본계획 수립 연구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군수, 부군수, 시국센터 소장, 전 부서장이 참석했습니다. 군은 여성 친화도시 조성 중장기 기본계획 수립을 위해 합천군 지역 성평등 지표 점검, 전문가 초점 집단 면접 등을 거치며 지역 특성에 맞는 정책과제를 도출해 왔습니다. 이날 최종 보고회에서는 수려한 여성 친화도시 조성이라는 비전과 함께 오 대 목표별 정책과제를 제시하고 발전 계획에 대한 최종 의견을 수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여성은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상징적 의미로 아동, 청소년, 장애인, 노인 등에 대한 배려를 포함합니다. 합천군은 이천이십삼 년도 여성 결혼이민자 친정 방문사업 대상자로 선정된 부부 열 쌍을 초청해 간담회 및 부부교육을 개최했습니다. 이 사업은 가족 구성원이 여성 결혼 이민자의 나라를 방문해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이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올해는 여섯 개국 열 가정이 선정돼 한 가정당 최대 삼백만 원 한도 내 항공료 및 국내 여비가 지원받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사업 설명 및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으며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방법에 대해 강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다음으로 알림마당입니다.
경남도 내 사업자를 두고 운영 중인 음식점을 대상으로 경남 미식여행 예약 결제 시스템 참가 음식점을 모집합니다. 접수 기간은 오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상청 지진, 지진해일, 화산, 전래동화 그림일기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기간은 유월 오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입니다. 삼 기 힐링 아카데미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합니다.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과 액션그룹의 이해 등 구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교육기간은 칠월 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